뭐 고민이 있겠습니까? 이 만지면 부셔질까봐가 고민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 훈련사 강형욱입니다. 제가 방금까지 한 3, 40kg짜리 말리노이즈 친구들을 훈련하고 왔는데요. 원래 제가 이런 옷을 촬영할 땐 안 입거든요. 근데 제가 앞에 있는 우리 이 친구와 너무 안 어울려서 정말 미안합니다. 이 친구 저 이름이 뭔가요?
셔리예요, 셔리.
셔리. 이름이 왜 셔리예요?
저희가 원래 서자 돌림이어서 서리로 하려고 하다가 엄마가 이제 럭셔리. <laughs>
아, 럭셔리. 뭐 어울려. 어우, 꽤 괜찮은데? <laughs> 야, 이 리본. 야, 나 우리 집에선 상상을 못할 만한 액세서리거든요. 개한테 리본을 줘? 야, 리본을 주자마자 바로 박살 날 건데. 여하튼 오늘 셔리하고 한번 훈련을 좀 해볼 겁니다. 우리 이 친구 저 키우시면서 고민은 있으세요? 뭐 고민이 있겠습니까? 이 만지면 부셔질까 봐가 고민 아니에요?
약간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다른 강아지들을 되게 무서워해요.
그렇지. 그렇지. 혹시 뭐 친구가 있나요? 다른 친구하고 놀아본 적이 있어요?
있긴 한데 구석에 숨고 힘들어해서 그냥 거의 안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
강아지 운동장, 카페 이런 데도 좀 가본 적이 있어요?
4-5번 <laughs> 정도.
네다섯 번? 갈 때마다 막 친구를 사귀었던 적은 없었어요?
약간 오면은 앞발로 이렇게 약간 피하는 느낌?
우선은 아닐 수도 있긴 한데 그저 소조, 소극적이고 조용한 친구들 그룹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? 그래서 지금 이 친구 행동하는 거 이렇게 보면 난 그냥 주인하고 살면 안 돼? 내가 개기는 한데 개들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. 특히나 약한 개들일수록 타견하고 익숙해지기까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소극적이고 조용하고 피지컬이 조금 약한 애들끼리 이렇게 만나서 노즈워크하고 장난치고 냄새 맡고 또 보호자들끼리 친해지는 게 먼저예요. 그렇게 하면서 다른 개들하고 어울리는 연습을 하면 어느 순간 문이 확 열려서 일반 개들처럼 되기도 해요. 대부분 이런 개를 키우시는 분들은 모험하다가 나쁜 기억 쌓는 것보다 에이 그냥 만나지 말자 라고 하고 키우시잖아요. 그러다가 2살, 3살 되면 그 정체성이 혼란을 <laughs> 가지고 와요. 하드웨어는 개인데 소프트웨어를, 사람 소프트웨어를 써서 어디에도 끼지 못하는 개가 돼요. 그래서 저는 실내에서 낯선 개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소조는 애견 카페 나쁘지 않다고 봐요. 단 소조끼리만 만나야 돼. 소조에서 활동적인 애가 들어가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는 얘한테 충격이에요, 충격. 아이고 예뻐라.
또 어떤 궁금한 게 있어요?
겁이 많아가지고 비닐봉지 소리만 나도 놀래가지고 뒷걸음질 치고 넘어지고 이런 게 되게 많고.
아주 간단해요. 훈련은 너무 쉬워. 아주 점진적으로 하면 되는데 소리 내고 먹이 주고. 아, 잘하네, 옳지. 그리고 처음에는 봉지 위에다가 먹이 주고, 지금 꼬리가 내려간 건 나쁘지 않아요. 코를 쓰면 꼬리가 내려가니까 생각하고 있다는 소리예요. 봉지 만지는 거 나쁘지 않네요. 자, 먹이 밑에다 내려둘 거고 아주 살짝만 덮어볼게요. 밑에 있는 거 코로 밀어서 먹었어요. 그죠? 이야, 잘했어, 그렇죠? 부라부라부라부라부라. 코를 잘 쓰는 애들은 이 잘 쓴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뭐 성능이 좋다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후각을 믿는 개들이에요. 그런데 겁이 많은 애들은 자기 후각을 믿지 않고 소문을 믿어요. 한마디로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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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저거 검정색이잖아. 얼마나 무서워. 그런데 어떤 개들은 냄새를 맡아보고 간식이 들어있네. 별거 아니네. 생각을 해요. 옳지, 잘한다. 똑같이 내려놓고 살짝 덮고. 이야, 예. 쉽죠? 예. 사실 요 정도만 몇 번 해줘도 훨씬 좋아질 건데 요번엔 이거를 여기다 아예 낄 거예요. 냄새는 나겠죠? 근데 눈에 바로 보이지는 않으니까 답답해서 다리를 써요. 약간 도와줘야 돼요. 조금씩만. 옳지, 뺐다. 그리고 무조건 성공하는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. 한국 사람들이 하면 된다라는 그런 게 좀 있어서 문제를 좀 어렵게 내는 성향이 있어요. 이 정도는 극복해야 돼! 근데 무조건 성공하게 도와주면 그 다음엔 더 잘해요, 걔들은. 이걸 반복하다 보면 봉지를 보면 어? 저 안에 간식이 있겠네? 라고 재밌는 기억을 가질 거예요. <laughs> 요번엔 간식 떨어뜨리고 이 위에다가 이거 놔요. 봉투 쳤더니 간식을 먹어요. 간식 떨어뜨려요. 그리고 이 위에다 놔요. 예, 빠빠빠빠.
오늘 셔리 만나봤는데 우리 보호자님은 되게 운이 좋은 분인 것 같습니다. 초보 보호자님인데 이렇게 예쁘고 성격도 온화하고 아니 머리도 좋아요. 셔리는 소극적이고 조용한 친구이지만 친구들끼리 모이면 약간 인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인싸가 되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연락 주시면 인싸가 된 셔리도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